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명문대 입시에서 대부분의 대학은 holistic review를 실시를 합니다. 대학들이 고등학교 GPA와 과외활동, 표준시험 점수, 에세이, 추천서 등 다양한 요소를 검토해서 지원자의 당락을 결정한다는 말입니다. 이 가운데 비교적 덜 일반적인 요소는 대학에 대한 관심 표명입니다. 관심 표명이라는 것은 지원자가 조기 전형으로 대학에 지원하거나 college fair에 참석해서 해당 대학의 정보를 수집하거나 입학 사무처 관계자와 의사소통을 하면서 해당 대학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보이는 것을 뜻합니다. 본격적인 지원 과정을 시작하기 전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바람직하지만 리서치를 하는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대학에 접촉하는 것도 관심을 표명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대학마다 관심 표명에 대한 방침은 다릅니다. 입학심사에서 고려할 경우 가중치에 대한 정책도 다릅니다. 일부 대학은 관심 표명을 추적하지만 이것을 입시 결정의 요소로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전국 대학 입시 카운슬링 협회에 따르면 185개 대학 중에 15.7%는 2023년 가을학기 입시에서 대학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대학의 28%는 중간 수준으로 관심 표명이 중요하다고 밝혔고 31%는 중요하지 않다고 못 박았습니다. 관심 표명은 사립 또는 공립대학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코네티컷주의 퀴니피악 대학의 입학사무처장인 카리사 페컴은 학생 수용 능력이 제한적인 대학의 경우 관심 표명이 당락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대학이 관심 표명을 추적하는 주된 이유는 등록 정원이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정원보다 지원자가 훨씬 더 많이 몰리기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대학들이 매년 발표하는 Common Data Set을 보면 대학에 대한 관심 표명에 대해서 입학사정관들이 얼마나 가중치를 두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일부 대학은 심사에 고려하지만 어떤 대학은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지원자는 입학사무처에 연락해서 가중치에 대해 문의할 수도 있습니다. 학생들이 대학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고등학교 등 여러 장소에서 열리는 입학 설명회나 college fair에 참석해서 대학 관계자와 대화하는 것, 캠퍼스를 직접 방문하는 것, 온라인 투어를 하는 것, 대학의 SNS 계정을 팔로우하는 것, 웹사이트를 자주 방문하고 해당 대학의 학생 신문을 읽는 것 등입니다.
학생이 특정 대학을 마음에 두고 있는 경우 조기 전형의 한 방식인 early decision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합격하면 의무적으로 등록해야 하는 early decision은 말 그대로 일찍 대학을 결정한다는 뜻으로 내가 가장 진학하고 싶은 대학을 결정해서 지원을 해야 후회가 없습니다. Early decision은 해당 대학에 대한 지원자의 진지한 관심을 보여주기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나 early decision은 모든 지원자에게 적합한 선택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해야 합니다. 일부 학생은 구속력이 있는 early decision으로 지원을 원하지 않거나 만약 자신의 top choice 대학이 아닌데 early decision 카드를 쓸 경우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정 대학이 정말로 dream school이라고 100% 확신한다면 early decision을 통해서 진정한 관심을 보여야 합니다. College fair에 참석하거나 캠퍼스를 방문할 때 지원자들은 브로셔나 웹사이트에서 찾을 수 있는 답변에 대해서 질문하기보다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대화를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해당 캠퍼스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문화는 무엇인가? 재학생이나 동문들이 대학에 대해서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부분은 무엇인가 등 심층적인 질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종류의 질문을 한다면 자연스럽게 토론을 이끌어내거나 아이디어를 교환하기에 좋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학 경험에 대해서 고찰할 수 있는 기회도 됩니다. 한편 대학에 진지한 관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입학사무처에 자주 이메일을 보내는 것은 좋은 전략이 아닙니다. 만약 내가 대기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거나 조기 전형에서 보류 통보를 받았다면 전화로 한 번 정도 자신의 status를 확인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